안녕하세요. 이름은 김예지, 나이는 19살, 키는 158, 몸무게는 55입니다. 다녀갔을까 네 마음에도 작은 무언가를 남긴 걸까? 바람 접어둔 채 나를 다독이면 그날 밤엔 내 꿈에 나와 자그마한 틈도 남김이 없이 너로 채워지던 짧은 하루가 길어지는 순간 나를 이끄는 너의 향기를 찾아 헤매이다. You are mine. 오늘도 하지 못한 내 입가에 맴돌다 늘 사라지던 말 너에게로 닿길 바라다 다가서면 흩어지는 나란 향기는 늘 어설프지만 널 닮아가.